어떤 한 병원은 제가 이제 들어갔는데 이제 대기실 환자가 굉장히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아, 여기는 되게 인기가 많은 병원인가 보다, 치료를 잘해주나 보다 이런 이제 마음이 첫 번째로 들었고, 왜 이렇게 환자가 많이 올까?
네.
이제 저는 좀 마케터의 입장에서 그 병원을 또 한번 이제 봤단 말이에요.
스케일을 시작하죠.
아, 왜 이렇게 잘 되는 거지?
음, 음,
직원들이 친절해서 잘 되는 걸까? 뭐 시설이 깨끗해서 잘 되는 걸까? 위치가 좋은가? 뭐 이런 여러 가지를 생각하면서 봤는데 제가 거기서 되게 깜짝 놀랐던 한 가지가 있어요.
음, 네.
이 병원은 대기실에 원장님의 설명하는 영상이 나오더라고요.
어,
보통은 뭐 TV가 아예 없거나 아니면 이제 뉴스가 나오거나 드라마가 나오거나 이런 게 대부분인데, 그 병원은 대기실에 원장님이 환자들한테 대화하듯이 뭔가를 설명을 해주는 영상이 계속 재생이 되고 있었고, 직원들이 뭐 어떤 교육을 받고 이런 영상이 재생이 되고 있었어요.
네.
그거를 이제 보고 여기는 좀 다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진료실에 들어갔는데 처음 만나는 원장님인데 제가 한 번 영상으로 그분을 접했잖아요.
다르다.
그러니까 이 사람이 낯설진 않은 거예요. 내가 모르는 처음 보는 의사 이런 느낌이 아니고 아는 의사, 친근한 의사, 뭐 친절한 의사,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이 되더라고요.
어, 아는 의사.
그래서 아, 내가 대기하는 동안 그 잠깐의 시간 동안 이 의사 선생님이 본인의 얼굴을 노출하고 뭔가를 설명하고 이런 거를 먼저 한번 접하고 들어가니까 내가 이분을 그냥 저절로 좋아하는 호감이 생기구나.
음, 음.
그래서 이 병원이 잘 되는 이유 중에 그게 한 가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렇게 뭐 유튜브를 찍는 것도 좋고 그게 좀 부담스럽다 하시면 그냥 간단한 영상을 만들어서 정보성이던 뭐 소통의 목적이던 우리 병원을 소개하는 거던 이런 영상을 만들어서 좀 보여주시면 환자들로 하여금 좀 호감을 얻지 않을까, 제가 느꼈던 것처럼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추천합니다.
최고 무기라고 생각합니다, 저도. 화면 속에서 보이는 그 얼굴은 약간 연예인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.
네. 맞아요, 맞아요.
네.
이제 마음이 좀 편하죠. 처음 만나는 거고 병원이긴 하지만 그래도 저분은 좀 친절하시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. 그리고 뭐 진료를 내가 아는 사람한테 받는 거랑 아예 모르는 사람한테 받는 거랑 저는 좀 천지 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많이 다르죠.
그래서 찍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